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히브리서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마지막 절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르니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다 같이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히브리서 십삼 장의 말씀을 중심으로 모든 환경을 뛰어넘는 감사의 제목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없는 다양한 진입 장벽과 허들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처음으로 시작할 때에 어려움과 또한 살아가다가 만나는 인생의 벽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작하기도 어렵고 중간에 성장하기도 힘든 환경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곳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만일 누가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이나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을 해결해 준다라고 하면 어떻겠습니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업을 하려는 자에게는 막대한 투자금을, 사업 도중에 파산과 경제의 파도 속에 휘날리는 자에게는 신용을 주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게 그들이 원하는 것을 해결해 준다고 해서 완전히 이 시장의 경제의 위험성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막대한 자본을 가진 삼성이라고 할지라도 수없이 중동과 그리고 미국을 오가면서 자본과 수출을 끝없이 노력하고 끊임없이 발버둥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에게 스폰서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주는 한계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연예계, 연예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엄청난 영향과 인기를 누리던 한 그룹이 있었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귀에서 맴돌 정도로 이 저희 선임들이 노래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바로 뉴진스라는 그룹인데 이 소속사와 법적인 다툼을 가게 되면서 그들의 스폰서와 관리 체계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결국 지금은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서는 분야에 상관없이 지원을 해주거나 이끌어주는 이들에 의하여서 자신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의 스폰서가 누구인지 다시금 강조하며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다양한 스폰서가 있듯이 이 구약에서는 동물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즉 동물의 대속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대신 지시고 죽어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동물처럼 목과 심장을 찔러 빠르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에 따라서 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고통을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설명하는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허물과 죄악과 징계와 질병을 해결해 주기 위하여서 가장 큰 고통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예수님의 업보와 죄악으로 죽으셨다고 착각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답답해하고 비판하는 모습을 많이들 봅니다. 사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진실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도 세상에게로 눈을 돌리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이미 세상의 것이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도 자기의 영광을 포기하시고 직접 대속하여 주셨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십자가의 은혜는 성탄절과 사순절 그리고 고난주간에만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받은 자답게, 그리스도인답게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어떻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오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항상 예수 십자가의 은혜를 찬송하는 제사를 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삶의 변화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두 가지의 열매가 있습니다. 바로 삶의 열매와 입술의 열매입니다. 오늘 방금 여러분들이 읽으신 이 십오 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찬송의 제사, 입술의 열매 등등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항상이라는 표현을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항상 드려져야 합니다. 북한에서는 아무리 전기가 부족하고 전기가 끊길지라도 이 절대로 끊겨서는 안 되는 곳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곳은 어디냐면 이 평양에 있는 주체사상탑이라는 곳입니다. 이 실제로 평양에 가보면 이 주체사상탑이라는 이 탑이 평양에 있는데 평양 도심 한복판에서 맨 끝에 불꽃이 꺼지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에서, 그들에게는 쌀과 전기가 없어도 이 자신들에게 주체 사상이 없어서라는, 없어서는 안 된다고 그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이 주체 사상탑의 불꽃을 꺼트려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진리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번제단의 불은 절대로 끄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세상의 사상과는 반드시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는 제사의 불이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항상 나타나야 한다는 주님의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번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항상 피웠듯이 우리도 은혜를 베푸르신 하나님께 감사를 영원토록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우리를 우리에게 입술을 주신 목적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찬송하려 이 백성을 지었다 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성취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단, 단순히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이 천국의 백성이 부르는 찬양의 내용까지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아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감사의 제목이 영원토록 우리 입술에서 선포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말씀, 말씀대로 순종한 것을 미루는 행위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도 이런 영적인 게으름에 대하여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제 어떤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까? 징계를 받아도 지금의 부모를 공경하듯 하나님께는 더욱 복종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영적인 도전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같이 오늘 찬양도 동일합니다. 내일부터 감사해야지, 내일부터 찬양해야지 라는 사람은 영원토록 감사하지 못합니다. 즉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놓친 것과 같은 어리석음을 가진 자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마귀는 우리가 구원받은 감사를 어떻게든 잊게 하려고 바쁘고 분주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입술에서 자동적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찬양하는 삶이 되도록 훈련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예수 십자가의 은혜에 정확하게 겨냥이 되어진다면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이 부어집니다. 그래서 자신이 찬양하려고 아등바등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본문 십오 절에 나오는 항상 찬송의 제사를 드리는 자입니다.
우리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감정이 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속에 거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따라 귀를 기울이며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입술은 찬양하는 입술로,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으로, 기도하고 능력이 나타나는 손으로 쓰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러한 우리의 작은 삶으로 영적인 구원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로 살아감을 통하여서 이 믿지 않는 영혼들이 예수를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영혼 구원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큼 강력한 전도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생명은 거룩함입니다. 세상과 다른 모습과 열매가 맺힐 때에 세상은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빛이요 소금입니다. 착한 일과 모습으로 칭찬받는 빛과 소금이 아니라 말씀대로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보게 하는 자, 진리를 보게 하는 자가 진정한 빛과 소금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삶의 예배를 본문 십육 절에서 마지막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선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세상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고 오직 진리신 하나님의 기준대로 말씀을 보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사는 자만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거룩함의 순종의 제사의 열매를 서로 나누어 줍시다. 그래서 셀에서 한 주 동안 살아낸 말씀과 은혜를 나눌 때에 다른 지체들도 그렇게 살아갈 용기와 힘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자신이 받은 은혜와 열매를 나누는 것, 이것을 두 글자로 이 본문에서 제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것을 예배라고 표현하는 것이지요. 즉 자신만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영혼들에게도 능력으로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떠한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감사의 제목을 가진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 반드시 죽을 우리를 위하여 죽어 주셨듯이 우리도 서로 주님처럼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나의 의지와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으니 구원의 은혜를 겨냥하여 감사할 수밖에 없는 능력을 공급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스폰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를 날마다 공급받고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죄에서 자유합니다. 이렇게 한량없는 은혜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감사의 제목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끊임없이 예수 십자가를 찬송합시다. 감사합시다. 순종하는 자에게 주님처럼 섬길 능력을 주시고 세상에서 복음을 전할 기회와 환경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과 믿음이, 시선이 날마다 예수 십자가의 공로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삶의 자리에서 영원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자에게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말할 지혜와 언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서 십자가로 시작하신 그 대속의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로 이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공동기도문 기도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진실한 삶의 고백으로 감사하게 하시고 입술의 열매를 맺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여 주셨듯이 나도 주님을 진실하게 사랑하는 순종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날마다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여 주님 뜻 이루는 복된 통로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